파주시 토지매매 주말농장 강추. 파주시는 수도권 근교에 위치하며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풍요로운 농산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특히 주말농장을 운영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곳으로 꼽힙니다. 파주시의 토지매매 시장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으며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주말농장을 운영하기에 적합한 조건과 시설을 갖춘 땅을 찾고 있다면 파주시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주시는 서울과 인접해 있어 접근성도 우수하며 주변에는 관광명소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휴식과 여가를 즐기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토지 농장으로 꾸며놓았고 농막과 수도, 전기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유로운 삶을 꿈꾸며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파주시의 주말농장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평당 오십만 원의 가성비 좋은 토지이며 용도가 생산 녹지라 투자로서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